고급 문화와 대중문화의 구분이 점차 약해지고 취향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기준이 제시되고 있다. 이에 따라 대중적 텍스트로서 콘텐츠에 대한 분석도 일반적 해석과 더불어 취향 문화적 관점에서 이루어져야 한다. 본 논문은 스포츠 영화를 기존의 보편적 분석에서 탈피하여 취향 문화의 관점에서 재해석하고자 했다. 이를 위하여 축구를 소재로 한 영화 골과 비상을 선정하고 스포츠 영화로서의 보편적 관점과 축구를 중심으로 형성된 취향 문화의 관점에서 두 영화를 분석하고 비교했다. 두 영화는 모두 성실한 노력이라는 개인의 태도를 중요시했다. 이는 기존의 스포츠 영화 분석에서 말하는 이데올로기 도구로서의 기능이라 볼 수 있다. 취향 문화의 관점에서 두 영화를 재분석하면 골 은 스타 선수의 탄생을 따라가며 국경과 인종을 넘어 축구를 중심으로 한 세계를 보여준다. 반면 비상은 K리그 시민구단을 통해 시스템에 대한 불신과 그 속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개개인에 대한 신뢰를 강조한다. 취향 문화적 관점을 통해 동일한 대중적 텍스트에서 더 다양한 의미를 파악할 수 있다.